오늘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일곱 개의 편지를 보내셨을 때에 그 네 번째에 이르는 그러한 다섯 번째 이르는 사데 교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데 교회는 특별히 옛날에 아주 영화로웠던 그런 도시였어요. 옛날에 참 영화로웠는데 양모업, 그 양모업 있잖아요. 그것이 참 발달돼 있었고 보석을 세공하는 그러한 일들도 발달돼 있었던 그 당시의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역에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왕의 모습 어떻습니까? 그것은 오늘 보면 첫 절에 있는 대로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 일곱 영은 성령이라고 우리가 첫날에 살펴보았습니다. 일곱 별, 사자, 교회의 리더들, 지도자를 이렇게 일컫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 주님께서 일곱 영, 성령과 일곱 별, 또 그 교회의 사자들을 붙잡고 계시는 그 주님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항상 그 내용과 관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왕 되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 말씀은 어떤 자에겐 위로가 되고 어떨 때는 뜨끔한 책망이 됩니다. 내가 너 잘 알아 하는 것이 얼마나 수고 많니 하면서 위로하는 말이 될 수 있고, 내가 너 잘 알아 할 때는 너 왜 그렇게 하고 있냐 하는 책망이 담긴 그러한 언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것이 어떤 자에겐 위로가 되겠으나 지금 이 사데 교회는 정말 책망과 경고의 말씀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래요. 이 사데 교회는 그냥 여러 가지가 아주 명성이 있어요. 살았다는 이름, 야, 그 교회 대단하다. 뭐 여러 가지 뭐 사람들이나 조직이나 프로그램이나 하여튼 대단한 교회다라는 그러한 사람의 평가가 있었으나 항상 모든 평가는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달렸는데, 예수님께서 야, 살았다고? 그게 생명이냐? 그게 산 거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머리를 하고 왔는데 그게 머리 한 거냐? 옷 입고 왔는데 그게 옷 입은 거냐? 그렇게 하면 얼마나 그 자존심 상해요. 근데 지금 막, 막 명성이 자자하다 말이죠. 사데교회는 네가 산 존재냐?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요, 다림줄을 갖고 계세요. 다림줄. 정확한 줄을 가지셔서 그 줄에 합한 기준이 무엇인지 또 아닌지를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모스 칠 장 칠 절로부터 보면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다림줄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뭐라고 그러든 내가 어떻게 스스로 자평하든 그것이 뭐 도움이 되고 살짝 위로는 될 수 있지만 또 근사치 있는 평가를 받을 수 있겠지만 가장 정확한 판단은 정확한 다림줄을 내리셔서 조금이라도 삐뚤하면요, 그 건물은 나중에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것을 자꾸 말씀하시는 거예요. 틀렸다, 줄 안 맞았다, 삐딱하다, 치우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림줄, 다림줄로 내려보았을 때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토록 얼마나 그 많은 풍성한 것들이 있는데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대형교회가 얼마나 큽니까? 대형교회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갖고 있습니까? 또 여러 가지 또 물질적인 문에도 그렇고 인맥에도 그렇고 많은 시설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한 가지 없네, 생명이 없네, 생명이 없어 그러면 얼마나 그것이 탄식스러운 그러한 평가겠습니까? 지금 사데교회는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생명이 없다. 왜 생명이 없게 된지 아십니까? 왜 이 사데교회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생명 없는 교회가 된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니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주 몇몇 사람이 합당한 자가 있대요. 죽은 자가 아닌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삶을 살아가는 신앙의 삶을 사는 자들이 몇 명이 있는데 그들의 특징이 무엇이에요? 흰 옷을 입었다라는 것이고 나와 함께 다닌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사데 교회는 흰옷을 입지 않았다는 것이고 주님과 함께 다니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게 합당한 자예요. 흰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자가 합당한 자, 그것이 우리 주님의 위로가 된 것이에요. 이 사데교회 몇 명, 모두는 다, 모두는 다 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는 거예요. 줄 다 틀렸다는 것이에요. 이제 다 우르르 무너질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몇 명이 합당한 자인데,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데 누구요? 흰옷을 입고 누구요? 주님과 함께 다니는 자예요. 구별된, 이제 이 흰옷은요, 오늘 본문에 또 나오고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이 흰옷이에요. 이 흰옷은 이제 그 이제 말씀을 제가 어 이제 오늘 중에 드릴 거예요. 예, 오늘 중에 드릴 텐데 지금은 아닙니다. 예, 좀 이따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 중요한 것은 주님과 함께 다니는 거, 주님과 함께 다니는 거. 친밀함이 있어요. 친밀함이요. 친밀함이 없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스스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친밀함을 보이시기 위해서 이 친밀한 삶이 그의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보여줬잖아요. 우선순위였어요. 그리고 지속적이었어요. 그리고 언제나 뜨거웠어요. 언제나 그것은 우리 주님의 그 삶이었어요. 늘 시간을 내서 한정한 장소에 가서 아무리 바빠도요, 식사할 겨를이 없어도요, 우리 주님께서 놓치지 않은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친밀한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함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가장 원하는 그 친밀함이에요. 주님은 여기 막 임재하고 계신데 그냥 자기들끼리 분주해요. 뭐 프로그램이라고 막 그것을 펼쳐요. 막 뭐 하여튼 정신없어요. 근데 주님은 그냥 계신 거예요. 아무도 주님 앞에 와서 주님 그러진 않아요. 나와 함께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친밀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 친밀함이 없어지면 생명력이 없어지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주님으로 떨어지는데 포도나무 가지 붙어있지 않으면 그 가지는 말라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생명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름이 무엇이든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어떤 이름을 가져도 다 이렇게 가지, 즉 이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주님과의 친밀함, 여러분 이번 사순절에 우리 모두가 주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친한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과 친한 교회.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명령을 세 번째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이죠.
이 절 처음에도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이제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지금 깨어나라는 것이에요. 너 어떻게 복음 들었는지 또 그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해 보라는 것이에요. 말씀이 수없이 그의 사역자를 통해서 주어졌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어졌잖아요. 처음에 복음 받을 때 누군가 그 복음을 전했던 것이 있잖아요. 이 처음 복음 받을 때, 말씀으로 양육받을 때, 말씀을 읽을 때, 그때 너희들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받고 들었던 그때 그 말씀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나라, 일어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여 일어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깨어나라는 것, 일어나라는 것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에베소서 오 장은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좀 이제, 어, 읽을까 합니다. 그러므로 이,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깨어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월을, 시기를 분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을 아낀다는 것이죠. 세상에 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 받는다는 것이죠. 예배가 회복된다는 것이죠. 서로 존경함이 다시 한번 관계가 다시 회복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베소 오 장 그 위에 보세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어난다는 것은 그냥 좀 정신 차리고 어이 좀 열심을 내야지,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시기를 분별하라. 시간을 좀 아껴라. 세상에 취하지 말라. 성령 충만을 받아라. 예배를 회복해라. 아멘. 깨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열 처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그림을 볼까요? 이 그림을 보면 자고 있는 처녀들입니다. 이거 우리 청년이 그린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이런 작품은 못 봅니다. 이 깨어있는 처녀들은 뭔가 들고 있어요. 다 들고 있는데 성, 그 불, 성령의, 성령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일곱 영이신 주님께서 나타났잖아요. 깨어나라는 것은요, 성령과도 관계 있는 거예요. 성령이 살리는 것이고 깨우는 것이고, 깬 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예배의 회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시 기회를 놓치는 어리석은 그런 처녀들 같이 되지 말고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이제 어저께요, 그 이제 우리가 선교의 헌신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불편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좀 몇 마디를 이제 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계속 이제 마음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새벽까지 이렇게 마음이 힘든 거예요. 왜 그렇게 예배가 좀, 어, 좀 이렇게 어려워졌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 선교의 헌신 예배를 갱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모든 예배가 다시 갱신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난다는 것은 어디로 가는 것이냐면 우리가 세월을 아끼는 것, 성령 충만 받는 것, 예배. 조금 전에 읽었잖아요. 예배가 막 회복되는 것이고 서로 존중하며 회복되는 것인데요. 지금 불편한 게 뭐냐면, 아, 우리가 잘 드렸던 예배의 그 질서가 좀 이렇게 약간 흔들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 요소가 있으면서 왜 이렇게 됐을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무엇을 바꾸려면 확실하게 바꾸든가 어중간하면 안 된다. 그 틀을 잘 지켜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이 틀에 지금 묶여 있었어요. 오랫동안 딱 뭐 뭐 뭐 뭐 이 틀에서 사회자는 그 말을 하지 않으면 다 불안한 거예요. 어, 지금 그 말을 해야 되는데 왜 말을 안 할까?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이 틀이 너무 우리에게 오랫동안 그 예배 잘 드리, 그, 그 잘 드리면 돼요. 근데 그 틀에 신경 쓰다 보니까 저도 그 틀에서 벗어나면 이게 불편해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렇게 준비해서 헌신 예배를 드렸는데 모든 순서를 진행했는데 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복잡했을까? 그 주님의 마음이 다시 한번 그 예배를 갱신하는 것인데, 여러분 선교회 헌신 예배 갱신돼야 됩니다. 그 틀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살아있는 예배, 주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역동적인 예배, 간증이 있는 예배, 기도가 있는 예배, 그렇게 해야 돼요. 다 있었죠. 그게 정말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틀에서 벗어났을 때 불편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는, 아, 이때 우리가 그 틀에만 안전한 것이 아니라 예배가 예배되려면은 너희들이 만든 그 틀에 꼭 들어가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선교의 예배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새로운 예배를 받고 싶다라는 주님의 마음을 제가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 주의 임재가 있는 예배, 그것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순서만 다 지키고 할 말만 하고 다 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헌금 드리고 다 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어디 가시고요? 주님의 친밀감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우리 선교 회원들에게 마음이 아프고 많이 아팠는데 주님께서 그래도 위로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그거 아니다. 마음 아파할 일이 아니다. 이제 내 마음이 다시 한번 너희의 살아있는 예배를 받기를 원한다. 깨어서 예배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라. 살아있는 예배, 역동적인 예배, 준비하는 예배가 필요한 것입니다. 순서 마치라고 어떨 때는 우리가 기도도 전혀 준비하지 않아요. 그 선교회 회원들이 준비의 기도가 없는 것이에요. 그냥 나와서 이게 딱 그것만 잘하기 위해서 그냥 준비 기도가 없는 것이에요. 예배에 든 자들 다 마찬가지예요. 저부터 다 마찬가지예요. 기도 없이 이 자리에서 서면 안 되는 것이에요. 너무 준비 없는 예배가 많이 드려졌던 것이에요. 준비 없이 나오는 것이에요. 준비 없이 그냥 모양만 다 있으면 되는 거예요. 딱딱 줄 맞춰 앉으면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지 않는데 그냥 우리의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다림줄에 맞는 그런 예배가 되기 위해서 주여 우리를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배가 새로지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 복종하고 서로 아껴주는 그런 관계가 회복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일하는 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깨어나라는 것. 우리 주님께서 깨어날 때 주시는 왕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은 흰 옷을 또 생명책에서 지우지 아니함을, 그 이름을 시인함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 곧 이 깨어남의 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 어떻다고 합니까? 흰 옷을 입을 것이라고 주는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흰 옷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흰 옷. 특별히 이 흰 옷을 입어야 이 천국에서 우리가 성도로서 그 예복이에요, 예복. 그런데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흰 옷 입은 자들이 찬양한다. 흰 옷을 사라. 흰 옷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흰 옷은 피 뿌린 옷이래요. 그리고 그 앞에 보면 이것은 성도들의 그 성결한 삶이래요. 그 피 뿌림을 받아서 성결하게 살아가는 그런 그 거룩한 구별된 삶의 옷, 이것이 바로 흰 옷이에요. 이것은 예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며 예수의 피의 옷을 입는 것이 깨끗한 옷이며, 우리는 그래서 또 그 거룩한 주님의 피로 씻김받은 그 옷을 입은 자답게 우리의 삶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흰 옷이요 흰옷 입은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과 친밀한 자가 합당한 자라는 것이고, 이 의, 칭의를 받았고 우리가 나중에 주 앞에 가서 영화롭게 되잖아요. 이 의로움이 또 의로운 것이에요. 칭의 받을 때 다 흰옷을 입었어요. 근데 우리가 주 앞에 갈 때 성화의 단계를 거쳐서 영화에 이르러서 우리가 정말 정결한 그 옷을 입고 다 들어가는데, 예복을 입지 않고 그 자리에 오는 자, 예복을 입지 않고 어딜 들어오느냐? 주님의 책망이 있지 않습니까? 흰 옷을 입어야 되는 것이, 이것은 예수의 그 보혈로 씻겨진 옷이요, 그래서 우리가 감격하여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옷의 모습을 흰 옷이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또 하나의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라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제 우리 주님에게는 이 생명책도 있고 행위가 기록된 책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를 낱낱이 기록한 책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냥 모르고 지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불꽃 같은 눈 앞에서 다 이제 우리가 스스로 다 얘기해. 우리가 그냥 남 없이 여긴 거 다 얘기해야 되고요. 자, 그런데요, 이 생명책, 아니 우리가 행위는 고칠 수 있잖아요. 회개하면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그건 기억도 안 하신대요. 다 등 뒤로 바닷속에 빠져버린대요. 기억도 안 하세요. 근데 이 생명책은 이게 뭡니까? 구원의 책인데 여기서도 이름이 지워지는 법이 있나요? 생명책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한 번 구원받은 것은요 취소되지 않습니다. 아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은 지워지지 않아요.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교회 안에 있을 때에는요, 여기에는 그냥 다 좀 섞여 있어요. 대부분이 다 구원받을 백성이지만 그 중에 구원받지 못할 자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지가 있어요. 그 공동체에 같이 있다가 자기는 그냥 여러 가지 다 하니까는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줄 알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타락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아, 저 사람 그런 직분을 가졌는데 그렇게 몇십 년 봉사했는데, 아, 그 사람이 그 타락해서 그 어떻게 된 거야, 구원이? 어, 이 생명책에 그 사람 지워지는 건데 어, 타락하고 죽은 거예요. 어떻게 막 타락생활 하다가 어떻게 됐냐고요. 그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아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아멘. 원래 같이 생명책에 있는 자가 아닌데 끼어 있었던 거예요. 그가 생명책이 없다는 것, 우리 거룩한 무리가 아니라는 것, 흰옷 입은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 예수의 보혈로 그 같이 있는 자가 아니라는 것, 성령 안에 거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가 이제 그것을 보이는 그 모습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그 우리가 오, 저 사람, 우리가 저 사람 구원받는 줄 우리는 잘 모르죠. 근데 구원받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가짜 열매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가 이제 때가 되니까 그 슬슬 그 정체를 드러낸 거예요. 아, 가룟 유다 같이 있었잖아요. 삼 년 동안 예수님 옆에 같이 있었잖아요. 모든 일에 기적의 장소에 말씀에 배우는 자리에 같이 있었잖아요. 같이 먹고 같이 잠을 자고 그랬던 자가 슬슬 그 본색을 드러내서 자기에게 속한 그 무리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것을 나타낸다는 것이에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모르잖아요. 아, 그렇다면 내가 생명책에 써 있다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써 있으면 잘 될 것이고 없으면 어떻게 하든지 타락할 테니까 나도 모르겠다 하고 무책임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예정을 믿고 말씀대로 믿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는 자들의 태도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보세요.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부르심과 택하심이 있어요. 아, 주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불렀는데 택했는데 중간에 기분 나쁘다고 그것을 취소하거나 우리의 연약함과 죄인된 것을 알고도 다 구원했는데 갑자기 죄를 졌는데 이제는 아니었어, 이런 죄를 못 지른지 몰랐어 하면서 이제는 아니라고 끊어낸 게 아니에요. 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택하고 우리가 다 부르신 것이에요. 그렇다면 불렀으면 잘 될 것이고 안 불렀으면 안 될 것이니 대충 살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부르심과 택하심은 주님의 몫이요 영원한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든든히 확인하고 열심 내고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 신앙생활 열심히 할 몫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은 택하고 부르신 것이고 우리의 몫은 열심을 다하는 것이 이게 부르심의 백성들의 주님께서 원하셨던 내용들이에요. 주님의 원하심은 죄인을 불렀다, 그러나 너희가 이제 열심을 내라. 죄인을 불렀다, 회개하고 거룩해져라. 죄인을 불렀다 하면서 화목하는 삶으로까지 주님께서는 부르심이지 달랑 죄에서 불러낸 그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의 부름은 죄인으로 부르는 것이 맞지만 우리의 변화된 삶까지 불렀으니 이것을 위하여 우리가 말씀 가운데 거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러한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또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갖다 우리 마지막에 하셨죠? 마지막 약속이 무엇일까요? 그 약속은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그 이름을 시인하리라 그랬습니다. 누가 우리를 들어서 어떤 뭐 좀 그 사람 앞에서 격려하고 칭찬해 주는 말을 들어보세요. 좋잖아요. 아, 이분은 이런 이런 분이에요. 그게 좀 안 맞는 것 같아도 좀 아이고 좋잖아요, 칭찬해 주면. 근데 우리 주님은 무슨 우리에게 얘기할 때 불필요한 얘기를 안 하시고 그대로 우리의 믿음 이야기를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얘기해 주신대요.
칭찬해 주신대요. 깨어나면, 일어나면, 죽은 삶에서 다시 한번 살아나면, 말씀 따라 순종하면, 성령 충만 받으면, 주님과 함께 친밀함을 회복하면 우리 주님께서 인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을 날이 있다니까요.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그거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말고요. 또 이 세상 사람들이 칭찬에 내가 또 막 그냥 막 취해가지고 진짠가 보다 이렇게 하지도 마시고요. 우리 묵묵하게 우리가 주님의 길을 쫓읍시다. 끝까지 따라갑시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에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 그래서 아버지, 하, 이 사람이 퀸장 출신인데 얼마나 수고했는지 어, 우리도 모르는 거 다 잊어버린 거 제가 그랬어요? 어, 제가 그렇게 봉사했나요? 제가 그렇게 그걸 그렇게 대접했댔어요? 제가 그 성전 건축에 함께 했댔어요? 저는 그렇게 뭐 생각도 잘 안 나고 하는데 하나하나 주님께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고 마는 게 아니에요, 인생은. 마지막에 낱낱하게 우리의 행위책에 우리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을 것이며 우리 주님의 그 말씀으로 하는 칭찬의 자리, 나를 부인했냐? 부인한 아버지 쳐다도 보면 쟤 몰라요. 쳐다도 보면 천사들 쳐다도 보지 마라. 나 쟤 모르는 자다. 교회는 출석했는지 몰라도 나는 모르는 자다. 그런 거예요. 어떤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살았으나 죽었다 말씀하시겠습니까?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날마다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로운 처녀같이 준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집중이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이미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축복과 그 영광 속에 함께 참여해서 이 땅에서 벌어진 영적인 전투에 힘을 다해서 싸워야 될 우리의 삶을 놔두고 쿨쿨쿨쿨 잠만 자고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목격할 수 있겠으며, 그날에 어떻게 우리가 흰옷을 입고 그날에 어떻게 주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일어나라, 깨어나라 퀸장아, 일어나라, 깨어나라 성도들아. 일어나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음성을 듣고 충성하며 예배와 가정과 우리의 모든 삶에서 역동적인 삶, 은혜로운 삶, 주님 중심의 삶이 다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